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역대급 피드앤그로우가 될 겁니다. 왜냐? 늪지대 자라를 지금 바다로 데리고 왔거든요. 여기서 역대급이란 뜻은 예, 겁나 빡실 거라는 뜻이 될 수도 있고. 잠깐만, 숨 좀 쉬자. 어우, 오우, 숨쉬기 이렇게 힘듭니다. 게다가 얘가 늪지대 살 때는 수심이 얕아가지고 어떻게든 숨을 좀 금방금방 쉴 수가 있었는데 지금 바다가 수심이 상당히 깊죠. 일단 얘가 기본적으로 좀 센 애야. 세기 때문에 사냥은 쉬울 거고. 일로와 이렇게야. 물어버리고 두 방 물어버리고. 데미지가 안 들어가. 아, 데미지 팔 정도. 구, 구. 상당히 좋은 데미지거든요. 요 자라 녀석으로다가 오늘 바다 정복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 아니, 걔는 수영도 잘 못하잖아요. 숨도 계속 쉬어야 되잖아. 도대체 어떻게 일 등을 할 수가 있어요. 게다가 걔는 메갈로돈 만나면 한입 컷 될 텐데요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필살기 보여드릴까요? 원, 투, 쓰리. 엥? <laughs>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은 뭐 그냥 제 아무리 메갈로돈이라도 아마 이렇게 될 거야. 하! 치통 내 이빨. 아. 브링이 플레이하는 늪지대 자라는 바다에서도 짱을 먹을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녀석의 장점, 육지에서 아주 편안한 활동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대충 이렇게 보다가 위에 저 봐봐, 고래상어 보이지? 쓰리, 투, 원, 반지 번지. 그럼 바로 와서 배 물어버리기. 오, 삼십이 데미지야. 시작하자마자 아, 꼬리 한 대 맞았으나 끈질기게 바로 물어, 물어버리고요. 물어서 돌려! 또, 또 한번 물어. 아, 놓치면 큰일 나는데? 얘가 헤엄을 잘 못 치거든. 한 번만 더. 스태미너! 한없이 추락하는 각? 아, 이거 너무, 너무 수심 너무 깊잖아. 지금 저 레벨 일 위에 보시면은 게이지 줄어드는 거 보이세요? 저게 바로 숨수치입니다. 저거 다 줄어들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시죠? 예, 피가 미친듯이 쭉쭉 달아요. 아, 게다가 여기 북극 근처라 가지고 상당히 수심이 깊습니다. 왜 하필 또 이쪽으로, 이쪽에서 태어난지 모르겠어. 자, 두 마리 싸우고 엉켜 붙을 때 바로 씹어주시면서 꿀립 취할게요. 숨수치 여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거의 못 올라갈 일은 없다고 보면 돼. 오케이, 암모나이트까지 갱꿀띠스. 기본적으로 얘가 약간 늪지대에서 짱 먹던 애기 때문에 레벨 이라도 상당히 셉니다. 자, 일단은 먹이를 찾으려면은 예, 깊은 곳으로 들어와야 되겠죠. 예, 치명적인 단점이 뭐냐면 헤엄 속도가 너무 느려. 그리고 스태미너가 너무 빨리 소모돼가지고 잡을 수가 없어. 세기는 센데 잡을 수가 없다 이 말이지. 잠깐만, 나 지금 아무 생각 없이 너무 밑으로 내려왔어. 수심 너무 깊은데? 자, 일단 요거 좀, 요거 좀 먹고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파닥파닥 거려볼게. 어, 아, 아, 얘 이름 뭐더라? 어, 모르겠는데 엄청 세 보이고. 어, 잠깐만, 나 이거만 먹을게. 저리 가라. 아, 숨어버리기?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안 아파. 안 아파. 삼십칠 데미지. 니가 더 아파. 방어력이 엄청나게 올라가 버리죠. 와, 이게 바로 딜교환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오 데미지 달고 저 녀석은 삼십칠 데미지 달고. 쫄았냐?
쫄아서 가버렸네요. 자, 잠깐만 숨 쉬러 가야 되는데 지금 반밖에 안 남았거든요. 잠깐 꼬르르 숨 쉬어야 된다고. 꼬르르. 야, 이거 어떡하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야, 야, 이거 돌 위에 올라가야 돼. 여러분 지금 굉장히 지금 긴, 긴급한 사태. 잠깐만, 또 누구야? 아, 쟤 뭐야? 잠깐만, 쟤, 쟤랑 상대할 그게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잠깐만, 일단 야, 침착하게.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자, 봐봐. 돌을 자꾸 올라가. 스태미나 모았다가 자꾸 올라가서 셋. 오케이, 잘한다. 올라갔다가 오케이. 여기서 스태미너를 최대한 모은다. 자, 끝까지 모을게요. 끝까지 모을게요. 하나, 둘, 셋. 숨 한번 쉬면 돼. 오케이, 이거죠. 뭐든 침착하게만 하면 다 이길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더 깊은 곳으로 내려가는 것 같은데 지금? 나 망한 거야 지금? 제발! 다! 제발! 물! 숨 한 번만 쉬자! 제발! 이대로 죽을 순 없다고! 제발! 이게 마지막 기회가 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버튼으로 힘 좀 주세요. 쓰리, 투, 원. 조금만! 한 모금만! 공기방울 한 모금만! 숨이 턱까지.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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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적이시여! 나에게 나에게 힘을 주소서! 방금 전까지 사방은 온통 바닷물이었는데 이건 하늘이 나의 응답을 들어준 게 분명해. 피드앤그로우 역사상 처음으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수심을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다고요. 나 이제 배고프기 때문에 한 번 더 빌어볼게. 하늘이시여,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소서. 수심을 올려주소서. 자, 여러분들 보셨죠? 기적 모드입니다. 기적 모드. 사실은 이게 수심 조정하는 건데, 예, 제가 예, 약간 컨셉질을 해봤어요. 자, 수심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해봤는데 이 늪지대 자라가 완전 짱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메갈로돈 같이 빡센 녀석들, 특히 귀상어, 얘도 좀 빡센데 봐봐. 바로 앞에서 깜짝깜짝 거리잖아? 까불까불 거리잖아? 어디 공격해보시지. 에라라라라. 어떡할 건데? 너가 뭐 물 없으면 어떡할 건데? 뭐 물 안에서 너가 뭐 셀지 모르겠지만 땅에서 내가 더 셀걸? 라는 마인드로 바로 먹어버리고요. 자, 이쯤에서 또, 또 수심 올립니다. 제가 레벨 사인데 레벨 사에서 메갈로돈 바로 사냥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또 얘들이 또 쫄아가지고 갔냐? 귀상어는 한번 그냥 싸워볼게. 그냥 이길 수 있나? 아, 레벨 데미지 오십이구나. 어차피 그냥 이길 수 있었던 거네. 예. 이거 뭐야? 요놈도 또 살짝 복수해주면 좋거든요. 예. 어우, 저 상어 팔딱팔딱 거리는 거 봐. 고통스럽지. 숨 쉬고 싶어서. 근데 얘 어룡은, 어, 얘는 원래 밖에서 숨 쉬는 애 아닌가? 어, 어쨌든 맛있고 굉장히 고통스럽게 몸부림치는. 오케이, yes. 바로 먹어주고요. 자, 저기 상어.
상어들이 굉장히 팔딱팔딱거리고 있는데 또 상어 파티를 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저런 거 먹어줘야죠. 여기 상어 한 마리 <laughs> 도망, 도망가, 도망 못 가죠? 한 입, 두 입, 맛있고. 어, 메갈로돈 데리고 와. 얘들 어 타이거 샤크들이네. 아니야, 백상아리들이네. 어, 백상아리. 근데 뭐 물 안에서나 백상아리지. 얘들이 아예 뒤로 쳐다보지도 못해. 왜냐? 팔다리가 없으니깐요. 입으로 자동으로 들어오네. 야, 데미지 봐라. 나 지금 데미지 순식간에. 와, 레벨업, 레벨업 스피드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그랬죠? 어, 바다의 최강자가 될 거라고. 백상아리만 보이면 되는데. 어, 둔클레오투스가 저기 있네. 그러면 뭐 로도니는 차근차근 또 먹으면 되니까 어, 라이벌 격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둥클찡 살짝 약 올리자. 물이네, 물이네. 자유, 어, 헤엄쳐 보시지, 헤엄쳐 보시지. 둥클이 딱 열받아서 나 쪽으로 올라고 할 때 바로 물 빼버리기. 아. 자, 이제 봐주는 거 없습니다. 둥클을 아주 고통스럽게 그리고 아주 천천히 제거하도록 할게요. 저 녀석은 짧은 팔다리. 솔직히 팔다리가 원래는 있었을 것 같은데 퇴화된 상태이기 때문에, 아니면 진화를 못했거나. 굉장히 뒤로 쳤습니다, 이 녀석. 게다가 저는 여기 쏙 들어가 버리면, 잠깐만, 이거 데미지 왜 이렇게 세? 굉장히 강력하네요. 물 다 빼! 하랄랄랄랄랄라 복수를 해주겠어 내가. 헤헤헤, 저 녀석 제대로 껴있구만. 이거 잡을 수 있거. 아니, 쟤는 어떻게 물이 없는데도 잘 움직이는 것 같다. 잠깐만, 야야야야, 너 뭐야 정체가? 너 물고기 맞아? 얘는 더 셀 텐데. 일단 한 대 물었다. 가만히 있어. 어, 야야야야, 데미지 왜 이렇게 세 너? 야야야, 나 물도 없는데 왜? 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야, 메갈로돈, 메갈로돈, 야, 너 뭔데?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 아, 도망, 도망가, 도망가. 도... 오늘의 교훈, 메갈로돈은 짱이다. <laughs> 자, 여러분들, 저 근데 궁금한 게 한 가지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맵이 수조처럼 이렇게 감싸져 있어요. 분지처럼. 근데 만약에 수심을 끝까지 올려버리면 저 분지 밖으로 물이 셀까? 그게 궁금하기 때문에 예, 뜬금없이 한번 해볼게요. 예, 뜬금없는 컨텐츠. 황새치가 빠를 것 같으니까 여기서 물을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 채워질지 모르겠지만 물을 쫙쫙 채워볼게요. 오케이, 물이 차오른다. 자, 일단 채울 수 있을 만큼 채운 것 같은데 한번 올라가 볼게. 끝이 없어, 수심이. 오, 야, 산을 넘어섰어 이제. 오, 어? 야, 그럼 맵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거야? 맵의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피드앤그로우 사상 처음입니다. 맵 끝까지 가는 거. 이 산 밖으로는 원래 못 나가거든? 아직까지 물고기가 있어요. 여기죠. 여기가 경계선입니다. 여기서 원래 꽃게로만 올라갈 수 있었던 그런 거죠. 자, 이 밖으로 과연 나갈 수 있을 것인가? 어? 나가죠? 는 안 나가지네요. 궁금증 해결.